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할 노래는 이영숙 씨의 그림자라고 하는 노래인데요. 아시다시피 이 노래는 1970년대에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각종 콩쿨 대회다 뭐 아니면 노래자랑이다 이런 데서 이 노래를 불러서 입상을 정말 많이 했던 그런 유명한 노래였었습니다. 한동안 방송이나 아니면은 우리 여러 가지 음악 매체에서 이 노래를 들을 수가 없어서 굉장히 좀 서운했었는데요. 오늘은 추억도 되뇌볼 겸 또 우리 살아왔던 옛날 얘기도 이 노래에 담아서 마치 화로에다가 고구마를 구워서 까먹는 그런 고소한 맛으로 한번 이 노래를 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자 참 오랜만에 들어보시죠. 자, 먼저 이영숙 씨의 목소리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외로운 밤에 나의 창문을 흔드는 이 누구일까? 잠 못 이뤄서 찾아 나온 우리인일까? 반가움에 일어나 창문을 여니 말도 없이 찾아온 바람이었네. 외로움에 우는 내 가슴을 살며시 흔들었네.
아, 참 그렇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지금 네, 옆에는 화로가 있고요. 그리고 할머니, 그리고 어머니, 형님, 누나, 그리고 또 동생들 팽 둘러 앉아가지고 톡톡톡톡 네, 익어가는 그 군고구마를 구수한 향내를 맡아가면서 까먹는 듯한 그런 옛날 추억 속에 사로잡히는 그런 맛있는 노래입니다. 그렇죠?
자, 이 노래를 불렀던 이영숙 씨는요, 그때 70년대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촉망받는 그런 가수로서 활동을 하다가 아시다시피 1999년도에 전국의 그 가장 막강했던 폭력배의 바로 보스죠. 네, 서방파의 김태촌 씨와 옥중 결혼을 해서 그리고 눈물겨운 뒷바라지를 한 사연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문 여성들에게 또 이렇게 감명을 주었던 그런 뒷얘기도 있는 그런 분입니다. 이 이영숙 씨가 안타깝게도요, 1999년도에 그때 당시 교도소에 수감 중이던 이 김태손 씨를 이렇게 종교적인 신념으로 해서 그분을 뒷바라지를 하기로 결심을 하고 옥중 결혼을 했는데, 그때 김태촌 씨는 이 폐가 좋지 않아 가지고 이미 폐암 선고를 받고 한쪽 폐를 절제 수술을 받고 그렇게 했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99년도에 이 사람을 내가 간병을 해서 좋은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보겠다. 그리고 또 하느님의 품에 안기도록 하겠다. 이런 아마 뜻한 결심이 있어서 그랬죠. 또 그것이 또 사랑으로 승화가 돼가지고 옥중 결혼을 하게 됐는데, 그 다음 해에 또 불행하게도 이영숙 씨가 자궁경부암 말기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이 증언을 토대로 해서 말씀을 들어보면은 신앙생활을 쭉 하면서 뭐 여러 가지 물품들, 예를 들어서 영광굴비라든지 이런 품목들을 떼어와 가지고 팔아서 그 이익금을 가지고 또 우리 주변에 돌봐드려야 할 그런 분들한테 신앙적인 또 사랑을 이렇게 쭉 전달해왔던 숨은 그런 이 그 사회 후원자로서 활동을 해왔었는데, 정작 본인이 자궁경부암 말기 이제 증상으로 해서 나중에는 수술을 받고 자기 몸 스스로도 추스르기 힘든 상황에서 또 옥중에 있는 남편을 뒷바라지하는 그런 참 지극한 모습을 보여줘서 그때 당시에 화제가 크게 됐었던 그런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자, 그림자. 그러면은 이 노래 어떻게 불러야 맛이 있을지 먼저 한번 멜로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는요, 슬로우 락풍의 리듬을 가지고 있는 노래인데요. 이 슬로우 락풍을 노래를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감성적으로 이 속 감정을 노래에 많이 사용을 해서 감정 위주의 이 노래로 불러야 되는 것이 이 노래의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노래는 기교 위주의 노래냐, 감정 위주의 노래냐, 리듬 위주의 노래냐, 호소력 위주의 노래냐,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이 분류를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노래는 감정 위주의 노래다, 이렇게 파악을 하고 가면 되겠습니다. 외로운 밤에 나의 창문을 흔드는 이 누구일까?
자, 여기 보면은요, 우선은 발성법을 보면은 외로운 밤에 나의 창문을, 이와 같이 성대의 힘을 다 뺀 상태에서 자기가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편안한 소리가 나오도록 만든 다음에 이것만 가지고는 감정이 부족하기 때문에요, 속에 있는 감정을 여기다 실어줍니다. 그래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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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음정 하나하나마다 호흡을 살짝 살짝 따라 붙이게 되면은 일종의 허성이라는 것은 허성이라는 그런 소리가 이 멜로디에 따라 붙게 되겠죠. 그래서 외로운 밤에 나의 창문을 이렇게 됐던 소리에다가 각 음정 하나하나에다가 허성을 붙이면은 외로운 밤에, 아까는 매였었는데 지금은 하, 매, 훨씬 부드럽게 들리죠. 그래서 외로운 밤에 나의 창문을, 대신에 이때 복부 힘이 빠져버리게 되면은 네, 뭐 허성이고 뭐 육성이고 간에 네, 저거 집안 살림 다 망조가 납니다. 네, 절대로 대힘을 빠뜨리지 말고 쭉 기본적으로 붙이고 다니셔야 됩니다. 흔드는 이 누구까지 소리를 주고 일까는 독립된 그런 음정으로 잡아줍니다. 자, 이것이 음절 나누기에 해당되겠는데요. 흔드는 이 누구일까, 누구일까. 자, 노래는 연결이 되어 있지만 실제로 노래를 하는 우리는 내 머릿속에 연결을 하지만은 노래를 하는 그 단락이 누구까지를 네, 한 단락, 그 다음에 일까 요걸 독립된 한 단락으로 생각을 해줘야 비로소 앞에 집과 뒤에 집이 이렇게 울타리로 해서 서로 네 집 내 집 분별이 생기는 겁니다. 경계지역이 생기는 것이죠. 만약에 음절을 독립되게 해주질 않게 되면은 흔드는 이 누구일까 이렇게 연결이 돼버려 가지고 노래의 맛이 뭔가 오묘한 그런 구비가 나타나질 않아요. 그래서 흔드는 이 누구일까, 누구일까, 일까. 다시 시작. 흔드는 이 누구일까, 잠 못 이뤄서 찾아 나온. 자, 여기서 보면은요, 잠 못 이뤄서 흐 요거 중간에 건너뛰는 하나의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이 음정이 정말 매력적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잠 못 이뤄서 찾아 이렇게 나오니까 아주 무성하게 노래가 들리거든요. 잠 못 이루어서 찾아 찾아 이와 같이 소리를 슬쩍 중심을 위로 띄워서 다시 말해서 두성 쪽으로 처리를 해주게 되면은 앞에 거와 이 두성 허 이 부분이 서로 대조 효과를 가져와 가지고 보다 특별한 맛을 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잠 못 이뤄서 찾아 나온 찾아 나온 찾아 나 나 나 여기다가 한번 싹 꺾는 목 비슷한 그런 느낌을 주면 더욱더 맛이 있겠네요. 찾아 나온 우리 님일까. 자, 여기서 좀 특별한 작전이 걸린 구간이 있는데 어딜까요? 네, 그러네요. 우리 님, 님 이렇게 뭔가 특별한 작전이 걸린 것은 님자를 좀 더 감정적으로 풍부한 그런 감정을 주기 위한 작전이었는데요. 어떻게 했는지 네, 슬로우 모션을 한번 보면은 우리 님, 니. 자, 니를 먼저 소리를 니 육성을 주었다가 금방 중심을 뺏어서 머리 쪽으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말해서 두성을 주었다가 그 다음에 복부를 덜덜덜덜 떨어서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줘가지고 귀곡성을 만들면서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음 하나 짧은 순간에도 육성, 두성, 그 다음에 복부 바이브레이션, 귀곡성 네 가지 작전이 연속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런 고급 작전, 아주 내공이 높은 그런 작전이 걸린 겁니다. 우리니 우리님일까 일까 연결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후렴구절에 올라가게 되면 반드시 챙겨야 될 거, 네, 복부 힘을 챙깁니다. 반가움에 일어나 역시 마찬가지로 이 역시 조금 전에 공부했었죠? 네, 이 복부 바이브레이션 더하기 그 다음에 귀곡성, 네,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이용해서 활강을 시킴으로 해서 귀곡성을 만들어준 겁니다. 귀곡성이란 네, 귀신이 울음을 우는 소리. 네, 귀신이 나타날 때 어떻게 나타나던가요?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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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타나죠. 자, 그러니까 이런 소리를 인위적으로 우리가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반가움에 이걸 만들어주는 거죠. 반가움에 일어나, 반가움에 일어나 창문을 여니 말도 없이 찾아온 찾아, 여기도 지금 작전이요. 찾아 끌고 올라가라, 아, 내려와라, 활강시켜라. 그래서 끌고 올라가고 다시 정점에서 다시 활강을 시키는, 네, 이런 작전이 걸렸는데 이것을 얼마나 잘 수행을 하느냐가 예쁘게 만드는 바로 관건이 된답니다. 말도 없이 찾아온, 네, 찾아온 바람이었네. 자, 여기서 바람이었네. 여기는 땅따 땅따 깡총 깡총 이런 느낌을 주는 리듬을 주는 것이 좋고요. 대신에 바람까지는 그대로 리듬 주고 깡총 주고, 이 요거는 한번 살짝 꺾어서, 네, 같이 깡총을 주면 더욱더 맛깔이 난다는 말씀. 네. 바람이었네, 바람이 미었네, 바람이었네 연결하게 되면은 말도 없이 찾아온 바람이었네. 그 다음에 외로움에 역시 저음으로 이제 툭 떨어지게 되니까 여기는, 네, 바로 허성을 붙여서 호흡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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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음정 음정에다가 붙여주는 작전이 필요하겠네요. 외로움에 우는 내 가슴을 숨을 가볍게 타고 넘습니다. 이쪽 징검다리에서 다음 징검다리를 슬쩍 깡총, 네, 띄어서 건너듯이 내 가슴을. 자, 그러면 숨을 육성이 아니라 스 올라가니까 빙고 두성입니다. 두성을 사용해서 이런 효과를 내줬습니다. 내 가슴을. 자, 그러면은 섬자 넘어가기 전에 가자 밑에는 섬자의 초성 글자 시오자를 빌려와서 가 끝에서 딱 이렇게 스타카토가 되도록 중철 발음을 시켜주면은 훨씬 리드미컬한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겠네요. 내 가슴을 살며시 할 때 살자는 아주 안타까운 그런 느낌이 될 수 있도록요.
요즘은 세월이 좋아가지고 뭐 사랑하는 사람 만나고자 할 때는요, 그냥 휴대폰으로 난데 나올래? 그래 나 어디서 기다릴게. 네, 이렇게 바로바로 연락이 되잖아요. 아니면은 부모님들께서 만약에 듣고 계신데 만약에 통화하기가 거북하다 그러면은 또 뚜뚜뚜뚜뚜 해가지고 또 문자를 보내가지고 나 여기 어디 어디인데 빨리빨리 나와, 나와, 이렇게 하면서 몰래 몰래 부모님 모르게 만날 수가 있는데, 이 노래 나올 때 70년대에 그때 처녀 총각 시절을 살아왔던 바로 여러분들께서는 어림 반푼어치도 없는 그런 일이죠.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도 어디 그때 전화가 있기를 했나요? 아니면 휴대폰이 있기를 했나요? 아니면 무슨 다른 연락수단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불현듯 서로 약속 없이 오늘 갑자기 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사랑하는 사람 집 밖에 가가지고 쓸데없이 내 그냥 애꿎은 부엉이 흉내만 내는 거죠. 우, 우, 이래 가면서요. 네, 아니면은 또, 네, 이와 같이, 네, 밤에 울지도 않는 희한한 새 울음소리를 내다가 결국은 나중에 그 처자의 부모님한테 적발이 돼가지고 그냥 다리가 부러져라고, 네, 이렇게 얻어맞았던 기억들도 있고요. 아니면은 다리야 나 살려라 하고 그냥 도망을 갔던 그런 기억도 아마 있을 겁니다. 자, 그럴 때 오늘 밤쯤 혹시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이 나를 찾아와 줄까? 이렇게 애타게 그리움에 기다리는 바로 이 주인공한테 창문에 그림자가 일렁일렁 이렇게 하는데 그게 사실은 밖에 있는 나무 그림자인데 혹시 내 님이 나를 만나러 와서 어슬렁거리고 있는 그림자가 아닐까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외로운 밤에 나의 창문을 흔드는 사람이 그 누굴까? 잠 못 이뤄서 찾아 나온 우리 님일까? 반가움에 일어나 창문을 열어보니까 말도 없이 찾아온 바람이 내 창을 그냥 설렁설렁 흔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2절에서는 뜰에 있는 소나무 그림자가 일렁일렁 하면서 내 마음을 그렇게, 네, 마치 님이 찾아온 것처럼 그렇게 설레게 만들었던 겁니다. 자, 바로 이런 심정을 여기다가 실어주는 것이죠. 외로움에 우는 내 가슴을 바로 그 바람과 그리고 뜰에 있는 나무 그림자가 이렇게 흔들어 놓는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내 가슴을 살며시, 네, 이것은 네, 안타까움이 덜한 것이고, 내 가슴을 살며시, 흔들었네 이렇게 가야 네, 훨씬 기다림에 사무친 그런 느낌이 오겠죠. 살며시 흔들었네. 자, 끝이 떨어지는 것은 활강. 그 다음에 들었네, 들었네. 셋 잇단음 또는 이 노래에는 셋 잇단음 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이 노래뿐만 아니라 슬로우락 노래는 셋 잇단음 표가 거의 대부분의 리듬을 차지합니다. 이 셋 잇단음을 어떻게 처리하냐면은 음정을 하나하나씩 다 발음을 정확하게 해주는 것이 그게 제일 기본적인 표현법이 되겠습니다. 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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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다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밀리게 되면은 들었네 밀려버리게 되죠. 들었네 이렇게 해줘야 딴딴딴 자기 음정들이 정확하게 우리 귀의 윤곽으로 잡힌단 말이죠. 살며시 흔들었네. 네, 이와 같이 최종 종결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추억 속에 옛날 연애하던 시절, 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집 밖에서 부엉이 소리도 내보고 새울음 소리도 내보고, 네, 그러다가 어떻게 운이 좋으면은, 네, 그를 알아채고 살짝 순이가 밖으로 빠져나오는데, 그렇지 못하면 부모님이 먼저 알아채고 다리야 날 살리라 하고 도망을 갔던 그런 기억들, 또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보름달이 뜨는 그런 밤중에 물레방앗간에서 아니면은 이런 봄날에 밀밭에서 뽕밭에서, 네, 이렇게 살짝살짝 남몰래 만났던 그런 아련한 추억의 연인, 그 생각도 한번 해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바로 서방파의 보스였던 김태촌 씨와 이영숙 씨의 그런 옥중 결혼담, 이런 것들도 같이 엮어서 이 노래에 투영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저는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